폐하.
안녕하세요. 지훈이티비입니다. 그리고 지성부인님은 지금 어디 있고요?
하이! 하이야조!
그 다음 병훈이 기자, 원진이 기자가 있습니다.
아! 저는, 나는, 그 민석이 기자.
그리고 민석이 기자, 병, 병훈이 기자 동생이죠.
그리고 신기한 걸 말, 그리고,
예, 아, 야, 야, 딱 얘 손을 따라, 얘 손.
그리고 신기한 걸 말해주겠습니다. 다른 나라의 포켓몬들이 명패 나라의 시간의 공간을 타고 왔다는 소식입니다.
두른.
이상입니다.
야, 그거는 디아블로랑 펄기야지.
야, 야, 이쪽을 일단 비춰.
시작하겠습니다.
야, 이쪽을 비춰. 자, 시작.
폐하! 전하! 전하! 괜찮으십니까, 몸이? 어, 괜찮네. 이제 나가게. 네.
야, 악당 봐, 악당.
폐하! 악당들이 쳐들어왔다고 합니다.
빠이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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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빠이.
그리고 해야은녀가 우리를 배신했다고 합니다.
두두두두.
해야은녀를 즉시 찾으면 처형하라. 네, 알겠습니다.
뚜루뚜 뚜뚜루루루루뚜.
그래요. 근데 어떤 여자가 우리 시사나 전기통에 응가하고 있는데 휴지도 안 닦고 있습니다. 피해요.
저, 전하 폐하의 말씀을 들어라. 우리는 즉시 악당들을 공격하러 간다.
아,
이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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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덤벼라! 자! 맨 놈들이야! 너희들은 내 상대가 안 돼!
새끼 태양한데?
와!
야, 착한 애, 나쁜 애 누구야?
동생! 그거 기억나니? 그래! 자, 어, 예.
형아, 나쁜 애 누구야?
아직 민서, 아직 안 나와, 민서. 나중에 나와. 자,
민석아, 닌 나중에 출연해도 돼.
자, 지금일 자, 파!
자, 꼬맹이! 자, 내가 바로 그 왕자다!
이거는 옛날에 나온 거 어때? 옛날, 옛날, 옛날.
자, 자.
투후!
가라!
뚜뚜뚜루뚜뚜뚜루루루뚜.
하우, 나의 동생 하우현!
헛!
야, 비켜.
야, 그건 바로 중지한다.
아, 뻥이야. 나 하우현이야. 아, 뻥이야.
아, 얘 하우현이야?
어, 가라.
그러니까 또 얘, 또 키워야 돼, 얘. 보다만 또 키워야 돼, 보다만.
내가 기껏 올려주니까.
야, 김연아 해야지.
내가 기껏 방송하게 올려주니까.
흠, 너는 우리 상대가 안 돼. 맞아. 이거 전화 폐하기 갖고 가야겠군. 나중에, 나중에 살코기 뜯어 먹어야겠어.
앞에 어디 있어?
알겠습니다.
나중에 악어구이처럼 구워 먹어야겠군.
이제 나와?
뻥이야. 죽여야지. 처형해야지. 예, 빵이 폭풍! 아, 그 다음 헤드 던지기!
어, 이제 나와, 얘네들. 어?
대박, 왕 대박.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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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무슨 짓이야?
헤이 빛, 헤이 빛. 헤이 헤이 헤이.
하하, 나중에 보자고. 아니, 저 녀석.
형아, 이제 해? 어?
야, 해냐? 야, 해야은야 누구로 해?
형아, 이제 얘 해?
야, 해야녀.
어?
얘 장금이었어?
형아 하냐고.
어? 장금이었어?
형, 형아, 형아 하냐고.
아니, 장금이랑 좀 비슷하게. 야, 야, 해야, 야, 야, 폐하가 황충이잖아.
아직, 아직.
황충 어디냐? 또 황충 실종됐다.
황증을 찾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없습니다. 야, 이거 누가 들고 있어봐.
아, 다시 돌아왔습니다. 황충을 찾았습니다.
왜? 난 뭐다.
안 돼, 하지마, 하지마, 형아 할게. 아니, 내보내, 내보내, 내보내. 아니, 황충 내보내라고. 응? 아니, 그렇게 말고 이렇게 잡아. 아니, 거기.
자, 둘이서 지금 싸우고 있고요.
야, 민서가 좀 제대로 해.
화면에 비추게, 화면에 비추게. 이렇게.
전화패야. 해안녀를 잡아왔사옵니다. 당, 아, 저거 말하지 마.
니.
당장 끌고 오너라. 네! 해야은녀를 끌고 왔습니다. 해야은녀, 너는, 아, 하지마, 민서가.
넌 누구냐?
해야은녀, 너는 궁, 궁의 법칙을 어겼다. 너는 법도를 어겼다.
법도겠지.
궁에 쫓겨나는 대신 너는 죽을 것이다. 당장 처형이라. 장비를 불러와. 네. 전하, 절 부르셨사옵니까? 당장 처형하라. 네.
<laughs> 이 너무,
잔인하지.
너무 다른데, 이거?
음, 됐다. 이제 해야은녀 쓰레기통에 버려라. 네. 잘 가라, 쓰레기통에. <laughs>
배아가 쓰러지셨다!
폐하 어딨어?
여기.
어, 폐하 쓰러지셨다. 폐하, 정신 차리십시오. 폐하, 폐하, 폐하.
불빛 이쪽.
디, 야! 어. 폐하를 빨리 실어 나르라. 임페리얼 요비 소환!
이런.
폐하.
야, 병훈이 손 가는 대로 해.
난 언제 할까?
잠깐만. 폐하의 몸은 어, 폐,
야, 딱지가 가는 대로, 딱지가 가는 대로, 딱지.
야, 의사가, 의사 누구 할, 야, 의사 감령할래?
두둔. 그래?
야, 무슨 악마같이 생겼냐?
전, 전화 폐하는 어떻사옵니까? 전화 폐하는 더
야, 무슨 간호사가 나.
예, 여기, 여기 비춰.
지켜봐야,
감염도.
전화, 전화 폐하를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사옵니다. 그렇, 그렇사옵니까? 알겠습니다.
오, 오.
전화 폐하가 깨어나셨다! 만세!
장금이를 불러라! 장금이 누구였더라?
야, 장금?
장금.
장금이를 생각 못했다.
자, 장금이를 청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제 이 편.
이제 내가, 내가 영패의 대, 왕이로서서 내가 한마디 하겠소.
그렇다면
이제 이 길을 마치겠소이다. 안녕히 계시옵소서.
구독과 좋아요.
좀 구독 좀 해주시옵소서. 지훈이티비에 구독해주면 지훈이가 영패 딱지를 뻥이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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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줄 수도 있어.
지훈이가 구독을 하면 지훈이가 작은 딱지 하나를 공짜로 드립니다. 이제 끝이요.
지성이도 줄 수도 있습니다.
야, 여기서 해, 높이.
됐어. 오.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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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러면 너무 밝아가지고. 안녕히 계시옵소서. 바이바이.